아버님, 어머님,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똑똑하고 다정한 셋째 딸 초은이가 올해 첫 번째 소식으로 아주 중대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1월 2일은 단순히 한 해를 시작하는 날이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평생 지켜온 운전면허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고 또 누군가에게는 매달 나가는 교통비를 수십만 원 아낄 수 있는 아주 운명적인 날입니다. 지금 당장 운전면허증 꺼내서 적성검사 날짜 확인하시고 교통카드 잔액도 보셔야 합니다. 올해부터 경찰청과 국토교통부에서 고령 운전자 면허제도와 교통비 지원 정책을 완전히 뒤집어 엎었습니다. 이거 모르고 평소처럼 운전하시거나 버스 타시면 당장 내일부터 무면허 운전자가 될 수도 있고 남들 다 받는 공짜 교통비 혜택만 나만 못 받게 됩니다. 나라에서 공식 발표한 조건부 면허제도와 강화된 적성검사 기준, 그리고 새해 교통비 혜택까지 똑똑한 셋째 딸이 지금 바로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아버님, 어머님의 소중한 발이 묶이고 주머니 속 쌈짓돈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지금 떡국 드시면서 가만히 계실 때가 아닙니다. 올해 1월 1일부터 정부가 사고는 막고 혜택은 늘리기 위해 아주 강력한 대책을 시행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첫 번째 소식은 경찰청과 한국도로교통공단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2026년 도로교통법령 변화와 고령 운전자 안전대책입니다. 정부가 공식적으로 확정한 내용이니 안심하고 들으셔도 됩니다. 올해 정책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개인별 운전 능력에 따라 주행 조건이 달라지는 조건부 면허제 도입이 본격화됩니다. 둘째, 75세 이상 어르신들의 적성검사 기준이 더욱 정밀해지고 약물 운전에 대한 처벌이 대폭 강화됩니다. 셋째, 페달 오조작 사고를 막기 위한 안전장치 설치 지원 사업이 전국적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왜 이게 생존이 걸린 문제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만 틀면 나오는 안타까운 소식들이 있죠. 브레이크인 줄 알고 가속 페달을 밟아 인도로 돌진하거나 고속도로에서 역주행하는 사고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전체 교통사고 중 고령 운전자가 낸 사고 비율이 해마다 늘고 있고 사고 사망자 수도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 때문에 정부는 단순히 면허를 자진 반납하라고 권고하는 단계를 넘어 실제 운전 능력을 꼼꼼히 따져서 면허를 유지시켜주겠다는 강력한 칼을 빼들었습니다. 만약 적성검사 시기를 놓치거나 강화된 기준을 통과하지 못하면 평생 안전운전에 오셨어도 하루아침에 면허가 취소될 수 있습니다. 70세가 넘어가면 주의력과 상황인식 능력이 60대 이하보다 크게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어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 엄격한 잣대가 적용될 것입니다. 이제 정확한 수치와 전문가 근거를 가지고 하나하나 팩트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나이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면허를 뺏는 게 아니라 개인의 건강 상태나 운전 능력에 따라 특정 조건에서만 운전을 허용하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시력이 좋지 않은 분께는 야간 운전 금지 조건을 부여하고 순발력이 떨어지는 분께는 고속도로 주행 금지나 최고속도 제한 조건을 부여하는 식입니다. 특히 올해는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를 설치한 차량만 운전할 수 있게 하는 조건이 포함됩니다. 경찰은 이를 위해 가상현실이나 실제 도로 주행 시험을 통해 운전 능력을 정밀하게 평가하는 도구를 개발하여 올해부터 시범 적용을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75세 이상 적성검사와 교육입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겠지만 만 75세 이상은 면허 갱신 주기가 3년입니다. 갱신 시에는 2시간의 고령 운전자 교통안전 교육을 반드시 이수해야 하며 치매 여부를 확인하는 인지선별 검사도 필수입니다. 올해는 특히 약물 운전에 대한 단속이 강화됩니다. 약물에 취해 운전하다 적발되면 즉시 면허를 취소하도록 법이 강화되었으니 드시는 약 중에 졸음이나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성분이 있다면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최근에는 2, 3년 주기 갱신 기준을 75세가 아닌 70세로 앞당겨야 한다는 연구 결과까지 나와 있어 앞으로 관리 대상이 더욱 넓어질 전망입니다. 인지선별검사에서 탈락하면 수시 적성검사 대상으로 분류되어 정밀검사를 받아야 하며 여기서도 부적합 판정을 받으면 면허가 취소됩니다. 세 번째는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 무상 지원 사업입니다. 2025년 말부터 시작된 이 사업은 서울, 부산, 대구, 인천 등 광역시에 거주하는 만 65세 이상 운전자를 대상으로 우선 진행됩니다. 차량이 멈춰 있을 때 앞뒤에 장애물이 있는데 가속 페달을 세게 밟으면 엔진 출력을 자동으로 차단해주는 장치입니다. 실제 시범 운영 결과 비정상적인 가속을 차단하는 효과가 입증되어 경찰은 올해 이 장치 보급을 대폭 늘릴 계획입니다. 또한 비상 자동 제동 장치와 지능형 속도 제한 장치가 장착된 차량으로 교체할 경우 지자체에 따라 별도의 보조금을 지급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전해드릴 두 번째 소식은 2026년부터 확 달라지는 교통비 지원 정책입니다. 면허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면허를 반납하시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혜택이 올해부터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습니다. 국토교통부 발표에 따르면 올해부터 시니어 전용 K패스와 기후동행카드 혜택이 전국적으로 확대됩니다. 기존에는 일반인과 같은 환급률을 적용받았지만 올해부터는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최대 50%까지 교통비를 돌려드리는 파격적인 정책이 시행됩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첫째, 시니어 K패스입니다. 월 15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지출 금액의 절반을 다음 달에 현금으로 돌려받거나 포인트로 적립받을 수 있습니다.
버스, 지하철뿐만 아니라 광역버스나 신분당선 같은 요금이 비싼 노선도 모두 포함되니 이동거리가 먼 아버님, 어머님들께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둘째, 수도권 기후동행카드의 시니어 전용 정기권입니다. 한 달에 약 5만 원 정도만 내면 서울 시내 모든 버스와 지하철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 올해부터는 이 가격이 더 낮아지거나 이용 범위가 경기도와 인천까지 넓어지는 서비스가 본격화됩니다. 셋째, 지방 거주 어르신들을 위한 어르신 무임 교통카드 정책 변화입니다. 최근 대구와 대전 등 일부 지역에서 무임 승차 연령을 만 65세에서 70세로 단계적으로 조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혜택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버스 무료 이용 범위를 넓혀주는 식으로 보완하고 있으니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의 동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올해부터 바뀌는 무료 승차 카드를 반드시 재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넷째, 면허 자진 반납 시 드리는 교통비 혜택이 강화되었습니다. 면허를 반납하면 일회성으로 10만 원을 주던 지자체들이 올해부터는 매달 1만 원에서 2만 원씩 교통비를 평생 지원하거나 택시 이용권을 주는 바우처 제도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농어촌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100원 택시와 행복택시 사업의 확대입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걷기 힘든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을 위해 전화 한 통으로 집 앞까지 택시가 오고 버스 요금만 내면 되는 사업이 올해 예산 증액으로 대폭 늘어났습니다. 본인이 거주하는 읍면사무소에 신청하면 이용권을 받으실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여섯째, 철도 요금 감면 혜택의 변화입니다. 현재 KTX나 SRT 이용 시 경로 할인이 적용되고 있는데 올해부터는 명절뿐만 아니라 평일 이용 시에도 환급 혜택이 늘어나는 구간이 신설되었습니다. 코레일 톡 앱을 사용하시거나 역 창구에서 시니어 등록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하셔야 할 행동 세 가지를 딱 정해드립니다. 첫째, 운전면허증 앞면에 적힌 적성검사 기간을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만약 올해가 갱신 연도라면 지체하지 말고 한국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민원 누리집에 접속하거나 경찰서 민원실을 방문하십시오. 75세 이상이신 분들은 교육 예약이 밀릴 수 있으니 지금 바로 1577-1120번으로 전화해서 예약부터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적성검사 기간을 단 하루라도 넘기면 3만 원 이상의 과태료가 부과되고 1년이 경과하면 면허가 취소됩니다. 둘째, 거주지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시니어 교통비 지원 카드를 신청하십시오. K패스나 기후동행카드 그리고 지역별 어르신 교통카드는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도 챙겨주지 않습니다. 특히 올해부터 혜택이 강화된 신규 카드가 많이 출시되었으니 예전에 쓰던 카드가 그대로 되는지 아니면 새로 바꿔야 하는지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셋째, 안전장치 무상지원 신청을 알아보십시오. 거주하시는 지역의 시청이나 구청 교통행정과에 전화해서 고령 운전자 페달, 오조작 방지장치 지원 사업을 하는지 물어보십시오.
장치를 설치하면 조건부 면허를 받더라도 훨씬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선발과 심사 과정에서 주의할 점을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건부 면허를 받게 되면 면허증 뒷면에 제한 조건이 기재됩니다. 예를 들어 주간 운전 한정이라는 조건이 붙었는데 밤에 운전을 하다가 적발되면 무면허 운전에 준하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 또한 적성검사 시 인지능력이 저하되었다고 판단되면 의료기관의 정밀 진단서 제출을 요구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치매 초기 단계이거나 운전에 지장을 줄 정도의 질환이 발견되면 면허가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평소 건강관리가 곧 면허관리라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또한 올해부터는 의료기관과의 정보 공유가 더욱 활발해집니다. 시력이나 청력 저하뿐만 아니라 뇌졸중이나 마비 증상 등 운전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질병으로 치료를 받은 기록이 경찰청에 자동으로 통보될 수 있습니다. 억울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는 대형 사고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만약 질병으로 인해 운전대를 잡기 어려워졌다면 스스로 면허를 반납하고 대중교통 이용 혜택을 챙기는 것이 경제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교통비 환급 정책에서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K패스의 경우 반드시 본인 명의의 카드를 사용해야 하며 월 15회라는 최소 이용 횟수를 채워야만 환급이 가능합니다. 가끔 카드를 집에 두고 내려서 일반 현금으로 결제하시면 그 횟수는 인정되지 않으니 항상 카드를 소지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또한 지자체별로 지원하는 택시 바우처는 사용 가능 지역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으므로 타 지역으로 여행 가실 때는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 핵심만 다시 요약해드립니다. 올해부터 조건부 면허제가 가시화되고 75세 이상 어르신들의 면허 관리가 더욱 엄격해집니다. 적성검사 날짜를 꼭 확인하시고 약물 운전 처벌 강화를 명심하시며 페달호 조작 방지 장치 같은 국가 지원 혜택을 반드시 챙기십시오. 또한 시니어 K패스 같은 새해 교통비 혜택을 통해 한 달에 수십만 원의 이동 비용을 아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면허 갱신 주기를 넘기지 않도록 스마트폰 알림 설정을 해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버님, 어머님 운전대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여러분의 자유와 독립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 소중한 운전대를 지키기 위해서는 변화하는 법과 제도에 밝아야 합니다. 똑똑한 셋째 딸이 앞으로도 아버님, 어머님이 당당하게 도로 위를 달릴 수 있도록 가장 정확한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블랙 아이스 같은 도로 위험 요소 항상 조심하시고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라는 점 잊지 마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1577-1120 번호와 주민센터 방문 일정은 꼭 수첩에 적어두셨다가 필요할 때 바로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아버님, 어머님들의 앞날이 탁 트인 고속도로처럼 시원하고 평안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올해는 원하시는 대로 어디든 안전하게 다니시고 저 초은이가 항상 곁에서 똑똑하고 든든하게 챙겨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사랑합니다.